내가 지금 이 채널을 보게 되면은 뭐 미국 갔던 영상과 또 기타 과거에 내가 갔다 왔던 여행지들의 영상들이 좀 많이 올라와 있어. 그게 이유가 내가 여행 유튜버를 좀 본격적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거기에 존나게 많이 이제 돈과 시간과 이제 그러한 것들을 투자를 했었거든. 거기에 따른 결과나 좀 거기에 따른 느낀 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더라고. 원래 나는 여행이라고 하는 것을 뭐 즐겨하던 사람이 애초에 아니었고, 여행 유튜버를 해보자 라는 마음 때문에 시작을 하게 된 거야. 거의 그냥 무대뽀로 이제 시작을 했었던 것이고, 원래 지금 이 헬씨맨 채널이 지금 이 채널이 있고, 이게 한 6개월 전에 이제 시작을 한 것이고, 그 전에 똑같은 헬씨맨 채널이 있었는데, 그게 한 3,000명 정도 됐었나? 2,000명, 2,000명, 3,000명 정도 구독자가 되고, 그걸 삭제를 하고 지금 이 채널을 내가 다시 만든 거거든. 왜냐면 좀 여행 유튜버를 좀 제대로 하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좀 시작을 했는데, 그 채널을 안 지우고 할 수도 있었지만 만약에 안 지우면 좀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돌아갈 수 있는 좀 그런 여지를 주기 때문에 내 스스로 좀 집중도를 올리고 싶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그걸 삭제를 하고 이 채널을 이제 다시 만들었지. 돈은 진짜 정말 많이 썼던 것 같아. 일본 여행 갔을 때는 내가 그냥 그 전 채널에다가 영상을 올렸었었는데, 이번 미국 여행 갔다 오는 거나 또 그 과정에서 느낀 점이 뭐냐면, 투자하는 그 비용, 돈 대비 걷어들이는 수익이 너무 적다. 적은 수준이 그거지. 그러니까 내가 여행을 계속하면서 하는데도 수익이 이제 더 투자하는 것보다 높아서 그게 이제 유지가 되는 게 이제 여행 유튜버일 수 있는데, 내가 해보니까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존나 빡센 것 같아. 진짜 개 빡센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여행을 애시당초 하고 있던 사람인데, 여행을 하고 있었고, 거기에 따라서 수익이 잡힌 상태에서 야, 본격적으로 해볼까? 이게 아니라 그냥 나는 그냥 야, 채널 새로 파서 여행 유튜버 해보자, 이런 마음이 좀 컸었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돈만 존나게 많이 썼다. 이게 결론이 될 것 같아. 예, 뭐 여태까지 쓴 돈을 뭐 환산하자면 뭐 내가 정확하게 뭐 계산은 안 해봤지만 돈은 존나게 많이 쓴 것 같아. 뭐 예상컨대 3천만 원 가까이 쓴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내가 원래 이 전 영상에서도 올린 것들, 일본 여행이 첫 시작이었던 것 같아. 일본 여행, 인도, 필리핀, 무슨 뭐 미국, 그리고 홍콩, 인도네시아, 일본도 좀 많이 가고, 그렇게 하면서 내가 거의 나는 여행을 갈 때 무조건 컨텐츠를 촬영하면서 다녔어. 근데 거기서 느껴지는 거는 결과적으로 보면 돈은 굉장히 많이 썼지만 수익은 거의 없었다. 거의가 아니라 완전 그치. 그 전 채널에서는 수익이 창출이 되는 상태에서 갔었으니까 그때 당시에는 뭐 그 조회수가 <laughs> 뭐 우스운 정도로 나왔지만 지금 미국 갔을 때 내가 올렸던 영상, 그 네팔, 아, 네팔이랑 그 또 우즈벡, 아니 그, 아, 네팔이랑 네팔 갔을 때에 만났던 그 여학생, 한국 간다고 했던 그 학생을 조회수 한 3만 가까이가 나왔었는데 그게 다야. 거의 그게 제일 큰 조회수였던 것 같아. 그 외에는 거의 없었다. 뭐 다른 조회수나 이런 게 거의 없었고 그게 제일 큰 조회수였어. 자, 그러면 좀 핵심적인 얘기를 좀 해보자면 이건 내가 느낀 점인데 나는 여행하고 맞지가 않는구나 라는 걸 알았어. 여행 유튜버는 그냥 이 생각하는 거랑 많이 다르더라고. 그러니까 호텔이나 게스트하우스를 가서 편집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쉽지가 않을 뿐더러 굉장히 그걸 찾아서 매일같이 편집하고 올리고 하는 과정이 이게 정말 이 시간을 떠나서 굉장한 큰 스트레스였어. 나한테는 엄청난 스트레스였고, 내가 그리고 몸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스트레스, 그리고 만약에 동행자나 같이 다니는 사람이 정말로 잘 맞는 사람이면 굉장히 즐겁고 너무나 행복하거든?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 내가 말했던 뭐 중국 여자라던가 대만 남자애라던가 굉장히 이기적인 애랑 같이 다니거나 하면은 좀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돈을 떠나서 굉장히 기분이 굉장히 족같아. 그래서 이 여행 유튜버라고 하는 게 예상치 못한 변수가 굉장히 많더라고. 당연히 뭐 그 안에서 정말 즐거운 사람들과 이렇게 좋은 인연을 맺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고, 변수가 너무 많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 여행을 가더라도 그냥 여행만 하는 거야. 카메라 안 들고 다니고. 어, 카메라를 안 들고 다니고 그냥 여행만 하는 거지. 유튜브가 껴버리면 어떻게 되냐? 음, 유튜브가 껴버리는 순간 촬영해야 되지. 그 촬영 같이 누구랑 노는 걸 촬영을 해야 되지. 그걸 또 편집을 해야 되지. 그거의 반복인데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굉장한 스트레스로 오더라고. 내가 볼 땐 그랬어. 그래서 내가 지금 한국에 왔는데, 여행할 때, 여행할 때가 거의 한, 예를 들어 한 3달, 4달치 올렸던 그때의 그 성과가 지금 내가 한국에 오자마자, 그냥 <laughs> 책상에 앞에 앉아가지고 토크를 나는 그냥 이렇게 해서 올리는데, 한 2주, 2주일치인가? 한 일주일, 2주일, 2주일치 올렸던 나의 토크 영상이 그간 여행하면서 한 3달치, 뭐 4달치의 그 영상의 가치를 능가하고 있어. 지금 구독자 전환은 빠지고 있어. 왜? 내가 여행을 막 올리던 사람들이 그걸 보고 구독을 했을 텐데 지금은 내가 토크를 하니까 거기에 따라서 이제 괴리감 때문에 구독 취소를 할 수도 있겠지. 그치만 나는 후회가 없더라고. 와, 나는 딱 느꼈어. 진짜 한 돈 3천만 원 정도 쓰면서 느낀 게, 아, 나는 이게 맞구나. 나는, 나라고 하는 사람은 책상에 앉아서 리뷰를 하거나, 그리고 게임을 하거나, 그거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그게 나한테 맞다라는 것을 내가 이번에 확실하게 느꼈어. 음.
여행을 하더라도 호텔에 들어가서 그냥 리뷰를 해야 되는 사람인 거야, 나는. 호텔에 들어가서 그냥 <laughs> 리뷰만 해야 되는 사람인 거지. 거기서 뭔가 촬영하고 막 촬영하는 걸 뭐 누구랑 대화하는 거 촬영하고 이게 나랑 너무 안 맞다는 걸 내가 느꼈어. 그래서 앞으로 만약에 하더라도, 그런 걸 하더라도 그냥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그냥 가끔 가다가 진짜 가끔 여행 가면 그냥 이벤트 삼아 그냥 이렇게 촬영하고서 올리는 식으로 하지. 이제는 아는 거지. 난 이제 여행 유튜버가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시작은 안 할 것 같아. 그래서 그냥 나의 생각과 나의 느낀 점들 아니면 나의 리뷰 뭐 그런 것들 위주로 영상을 올리는 게 나에게 맞는 것이고, 그게 투자 대비 성과도 맞는 것이고, 그리고 중요한 건 보는 사람도 그게 더 재밌어. 내가 여행하는 거를 보면은 재미가 없어. 나는 내가 여행한 거를 그냥 추억이지 그거를 즐겨보진 않아. 근데 나는 내가 말한 거, 내가 토크한 거는 가끔 봐. 왜? 존나 재밌어. 내가 말한 거를 편집해서 보거나 내가 말한 거를 내가 이렇게 가끔 보거든? 나도? 존나 재밌는 거야. 와, 난 느꼈지. 와, 야, 내가 재밌어야 되는데 그러면 결국 여행을 하지 말고 그냥 앉아서 얘기를 하면 되겠구나. 여행을 심지어 가더라도, 여행을 가더라도 가서 호텔에서 얘기를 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에 결론이 섰고, 내가 원래 애초에 여행이라는 걸 시작한 이유가 자기개발 때문에 시작을 했었던 거거든. 자기개발 책자를 많이 읽고 여행하면은 그게 가장 많이 남는다. 이런 것도 있었고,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그 여태까지 쓴 3천만 원 정도가 전혀 아깝지가 않은 것 같아. 뭐 전혀 나에게 있어서 후회가 없는 지출이었던 것 같아. 뭐 약간 속어 지출인 거지. 내가 이제, 아, 나는 여행 유튜브는 아니구나라는 것을 이제 소거한 것에 따른 지출 비용이 든 거지. 그래서 느낀 게, 하지만 그 가운데서 정말로 나는 정말로 열심히 했었거든. 돈도 존나게 많이 쓰고, 그 가운데서 막 이사도 많이 다니기도 하고 또 막 그랬는데, 거기서 느껴지는 게 여행하면서 진짜 깨달은 것도 많고, 또한 나 자신에 대해서 많이 알아간 것 같아. 나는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고 이런 걸 싫어하는 사람이며 나에게 맞는 거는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에 따른 정리가 확실하게 들었던 것 같아. 만약에 여행을 하더라도 추후에 그냥 뭐 토크나 리뷰 같은 거 하다가 중간에 그냥 갔다 오고, 가서도 그 일본 여행지나 일본 호텔에서도 토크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나에게 가장 맞는 방식이구나라는 걸 확실하게 깨달았어. 음, 이게 나한테 맞는 방법이구나라는 걸 말이지. 그게 아니었으면 내가 언제 미국을 한 달 정도 갔다 왔으며 뭐 동남아나 일본 그렇게 많이 갔다 오지도 않았겠지. 내가 만약에 그냥 집에서 토크만 했다라고 한다면 하루라도 젊은 나이에 많은 나라를 다녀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영어도 한참 많이 배우기도 하고 또한 뭐 스탄 나라도 다녀보기도 하고, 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좀 마음이 많이 정리가 된 것 같아. 그리고 다음에 여행을 가더라도 어떤 식으로 하는 게 나에게 가장 맞는 여행인지도 조금 정리가 됐던 것 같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만약에 내가 여행 유튜버를 하는데 예를 들어 진짜 한 100만 유튜버가 됐다 라고 해도 지금 이렇게 생각할 거냐 라고 한다면, 그때는 여행을 할 수는 있는데 여행을 하더라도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 여행을 하더라도 아, 집에서 게임하면서 그냥 편안하게 사랑이랑 봄이랑 있으면서, 어? 그냥 그러면서 그냥 토크 영상이나 내 생각 얘기하고 싶다. 이렇게는 생각할 것 같다는 거야. 다시 말하면 내가 여행 유튜버를 하다가 예를 들어 대박이 터져가지고 그걸로 계속 여행을 다닌다? 계속 여행을 다닌다? 나는 아마 그래도 속으로는 한편으로는 야, 이 컨텐츠를 언제까지 해야 될까? 약간 이런 생각은 했을 것 같아. 무슨 얘기냐? 이게 직업이 되는 순간 이거를 10년, 20년, 30년 뭐 계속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따지면 이게 나한테 맞냐라는 생각이 들 거 아니야. 이게 나한테 맞는 옷이냐, 이게 나에게 내가 이걸 좋아하냐 라는 관점으로 이제 그거를 바라봐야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내가 미국 여행하면서 너무 힘든 걸 너무 많이 겪어가지고 스트레스 받는 것도 많고, 그리고 내가 좀 이명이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만약에 여행을 계속 다니면 그런 스트레스나 그런 호텔의 적응, 뭐 그런 뭐 많은 사람들과 같이 동행하면서의 그런 맞춰가는 거, 그런 것도 지속적으로 있을 텐데, 어? 돈은 돈이라고 하더라도 그게 나한테 맞냐라는 관점으로 본다면 나는 아마 그렇게 하더라도 속으로 집에서 편하게 있으면서 그냥 내 생각도 얘기하고 싶고, 어? 그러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할 거라 같다는 거지. 어. 이게 그러니까 이중적인 마음이 계속 들면서 그걸 할 것 같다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이게 나한테 필요할 것 같다라는 마음에 시작을 했지만 내가 돌아와서 보니까 나에게 맞는 거는 내가 이걸 좋아해서 시작한 건 아니라는 거지. 당연히 여행할 때는 재미있는 것도 많고 느끼는 점도 많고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나한테 맞지 않는 옷이지 않나 생각이 되어지고 하더라도 그냥 뭐 잠깐 잠깐, 음? 뭐 그런 식의 관점으로 그냥 마치 내가 쉬는 날 뭐 혼자서 여행을 갔다 온다던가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지. 이걸 마치 유튜버의 한 지속적인 컨텐츠로서 한다? 그거는 나한테 맞지 않았던 것 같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막 여행 유튜버 해보겠다고 뛰어드는 사람들이 많잖아. 나는 그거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내가 해봤잖아. 한 3천만 원 정도 써보고 여행 유튜버로서 좀 해봤는데 이게 투자 대비 수익이 있잖아. 개조시야. 개똥망이야. 어. 내가 여행을 예를 들어 뭐 100만 원을 썼는데 거기서 조회수가 100만 조회수가 나와야 어느 정도 수익이라 할 수 있잖아. 어? 맞지? 100만 조회수가 나오면 대략 한 150에서 200이라고 들었는데, 응? 100만 원을 써서 100만이 나오면 다행이야. 100만을 <laughs> 써서 조회수가 100이 나오면 이제 아 씨발 좆됐는데 라는 생각 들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 여행 유튜버는, 응? 그 빠니보틀이나 곽튜브 생각하고서 그렇게 다닐 생각도 좋을 수는 있지만 이게 나한테 맞는지를 봐야 되고 그리고 그렇게 하면 좋은 것 같아. 내가 어차피 여행하려고 생각을 한 사람이야. 내가 어차피 한 달 동안 여행을 하려고 생각을 한 사람이야. 아니면 1년 동안 할 거야. 라고 생각을 마음을 먹은 사람 있잖아. 그 사람은 해야 돼. 어, 왜?
그 사람 어차피 할 거잖아. 어차피 할 거니까 하는 내내 촬영해서 올리면 얼마나 좋아. 어? 근데 어차피 할 게 아니라 이거를 나는 진짜 완전 진짜 완전 나의 목숨을 걸고 할 거야 라는 관점으로 시작을 하잖아? 그러면 돈은 뭐 돈이 존나 많은 사람은 이 번외야. 그 사람은 그냥 해도 상관없어. 돈이 막 몇십억이 있고 그런 사람 뭐 그 중에서 1억 쓴다고 뭐 달라질 게 아니잖아. 그럼 그 사람 해도 돼, 솔직히. 그치만 우린 그런 돈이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나는 속어 비용을 한 거야. 나는 야, 나 진짜 여행도 많이 다녀보고 싶고 여행 다니면서 씨발 뭐 여자도 만나면서 막 놀러 다니고 막 내가 가고 싶은데 가고 그런 마음이 있었어. 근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계속하니까 일이 되니까 존나 피곤하더라고. 그러니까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순간 이게 개 피곤해져. 그래서 카메라맨이 따로 있으면은 뭐 좋을진 모르겠어. 근데 그것도 다 한두 번이지 그렇게 맨날 한다고 생각을 해봐. 굉장히 피곤하겠지. 그러니까 이게 자기한테 맞아야 돼. 자기한테 맞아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게 자기한테 맞는다 하더라도, 아, 나는 조회수 단 0이어도, 조회수 10이어도 좋은데? 난 상관없는데? 그 사람 해도 돼. <laughs> 그 사람 해. 안 말려. 해도 돼. 근데 내가 보니까 이게 여행 유튜버가, 어, 보기 좋은, 보기 좋은 떡 같은 느낌인 거야. 빛 좋은 개살구. 약간 진짜, 보기에는 좋아 보여. 근데 실상을 들여다보면 이게 ROI가 개똥망인 거지. 투자 대비 성과가 개똥망인 게 여행 유튜버다. 사실상 무슨 곽튜브나 그 빠니보틀로 인해서 그렇게 막 붐이 일어난 것도 있지만 그거는 진짜 내가 볼 때 그 사람들도 여행 하루 이틀 다니면 좋지 그걸 매일 한다고 생각을 해봐. 내가 볼 때는 어, <laughs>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해야 돼. 나는 이게 맞더라고. 어, 나는 해보니까 내가 해봤잖아. 와, 진짜 나는 이게 나한테 편하더라고. 이게 편하고, 어?
이게 나한테 맞는 옷이었어. 옛날에 그런 말 했던 게 생각이 나. 내가 박승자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을 좀 운영한 적이 있었거든. 그게 처음 만든 채널이었어. 그게 한 4천만 가까이, 아니 4천만이란다. 4천 명 구독자 가까이 됐었거든. 근데 거기서도 이제 막 그 내가 리뷰하고 할 때 악플러들이 있었는데 그 악플 쓴 애 중에 한 명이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야, 암만 그래도 리뷰 하나는 기똥차게 하네. 약간 이런 말을 한 애가 있었어. <laughs> 리뷰 하나는 진짜 잘하네. 약간 이런 말을, 걔가 악플러였는데. 그래서 어, 그래? 그럼 난 리뷰만 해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 그래서 내 생각을 얘기하고 토크를 하고 그러면서 채널을 두 번을 이렇게 했었는데 두 번 다 리뷰로다가 한 두 번째도 3,000명 가까이 됐고 3천 몇백이었나? 그리고 지금 이 채널도 지금 여행할 때랑 지금 돌아와가지고 한 몇 주 사이에 그 여행했을 때의 시청 시간을 능가하는 지금의 그걸 보면서 아, 나는 그냥 말로다가 털어야 되는 그냥 그런 유튜버인가 보다 생각이 되는 거지. 그게 나한테 맞는 옷이구나. 어, 뭔가 다니면서 막 풍경을 찍고 풍경을 보여주면서 맛있는 거 먹고 이게 나한테 좆도 안 맞는 옷이었던 거야. 그래서 <laughs> 아, 속어 비용이 한 3천만 원 든 거지. 그래서 결론을 얘기하자면 뭐 돈은 많이 썼는데 솔직히 후회는 없는 것 같아. 왜냐? 다닐 만큼 많이 다녀봤으니까. <laughs> 이제 여행도 진짜 개같이 많이 다녀봤고, 다니면서 돈도 존나게 많이 써보기도 하고, 뭐 100만 원짜리, 하루에 100만 원도 미국에서 써보기도 하고, 뭐 노숙자가 마약하는 것도 구경하기도 하고, 뭐 노숙자한테 마약 왜 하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굉장히, 굉장히 좀 신기한 경험을 많이 했지. 내가 여행 유튜버 한다는 생각 안 했으면 그딴 경험 했겠냐는 거야. 그래서 굉장히 신기하면서도 재밌으면서도 미국을 한 달 동안 다녀오기도 하면서도 굉장히 놀라운 경험들이었지. 그래서 내가 내린 결론은 나는 그냥 이제 유튜브에서 토크, 리뷰, 그런 쪽으로 가야 되겠다. 리뷰가 되겠지.
리뷰가 이제 나의 생각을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런 거가 이제 리뷰가 되는 건데, 그게 나한테 가장 맞는 옷인 것 같아. 그게 가장 나한테 맞는 옷인 것 같아. 그래서 그게 맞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해. 내가 그거를 제일 좋아하더라고. 여행지를 갔는데도, 나는 심지어 여행지를 갔는데도 그걸 하고 싶어 하더라고. 여행지를 갔잖아. 아, 씨발, 다 귀찮고 그냥 숙소에 들어가서 그 노가리를 털고 싶다라는 생각이 막 올라오는 거야. 아, 이거구나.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이게, 음? 결국 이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자기한테 맞는 옷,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좋아하는 건 뭘까? 내가 원하는 건 뭘까? 어? 내가 뭘 잘할까? 그걸 찾는 것도, 그 찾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그 속오 비용으로 3천만 원을 썼고, 그 가운데서 나는 굉장한 그 많은 그 깨달음도 있었고, 나의 환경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도 많은 좀 그런 것도 얻었거든. 그래서 지금 어찌됐든 많은 걸 얻었다라는 거지. 이 유튜브적으로는 성과는 개똥망이었지만, 유튜브적으로는 개똥망이었지만 내 개인의 그런 뭐 자아성찰이라던가 내 개인의 발전, 내 개인의 그런 깨달음에 있어서는 많은 성과가 있는 거는 또 분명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고, 그렇다라는 거지. 아무튼 그래요. 이상 헬씨맨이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해. 바이.